순종. 여러 해를 지나고서 약 십 년을 지나고서 그 조그만 책자 순종을 새 모습으로 옷 입혀 내어 보내게 됩니다. 여러 식구님들의 정성 어린 수고로 인하여 처음보다는 훨씬 정성 들여서 만들어진 것 같아 보입니다. 하지만 천구백여 년 전에 그 나사렛 예수님이 오늘의 우리의 주님이시듯이 십 년 전 그 순종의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. 다만 더욱더 새로움 속에 오늘의 순종에 접착하는 새 마음을 위하는 심정에서 맨 뒤편에 새 편을 증가시켰을 뿐입니다. 남은 길 얼마일지 정말 몰라도 그 길 오직 순종의 길이라면 잘했다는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주님과 더욱 더 깊이 있는 사귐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. 물론 우리 마음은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을지 모르지만 말입니다. 사실 지금도 역시 돌이켜볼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. 오늘의 좁은 길에서 그분의 무한하신 자비로우심, 오늘도 무릎 꿇고 간구하면서 이날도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는 우리의 주님, 온 마음으로 주목하면서 달려갈 것뿐인가 봅니다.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이날도 불쌍히 여기시기만을 간구하고 싶습니다. 주님께로서 평강이 있으시길 순종의 길에서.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에 머릿말. 주님께서 일찍이 수가성 우물 곁에서 목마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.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. 요한복음 사 장 십 절. 어쩌면 오늘날의 우리가 그가 원하시는 길을 잘 알지 못하기에 안으로 목말라 하며 어떻게 행할 바를 참으로 알지 못함이 사실이라고 함이 옳겠지요.
그가 앞서 예비하신 길은 온전한 길이었으며 주님을 참으로 안 사도들도 이 길에서 족함을 보여주시었습니다만 우리는 그렇지 못하였습니다. 빛이 없을 때 우리는 혼돈하였고 방황하였으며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었음이 사실이었습니다. 주께서 우리를 끝까지 불쌍히 여기시기만을 원할 뿐입니다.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자로 그의 자비를 구할 때마다 한 걸음씩 그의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었음이 사실이었습니다. 이 조그만 책자는 그의 자비가 없인 전혀 무익함을 너무도 잘 압니다. 그러나 불신앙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기에 과정에서 그와 더 가까움을 느낄 수 있었음만으로 내게는 족하였습니다. 남은 것은 그의 간절한 원하심이 그가 친히 사랑하시는 이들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할 뿐입니다. 주께서 우리 각자의 온전한 주님으로서 어쩌면 너무나도 평범한 그 생활 속에서부터 존귀함을 받게 되기를 원하렵니다. 주님이 우리 생활 속에서 주님 되심이 그가 그 무엇보다도 원하심을 점점 알게 된다면, 그래서 참으로 살아계신 주님을 모시고 늘 항상 함께 산다면, 우리가 참으로 시편의 성도처럼 주님을 알므로 나머지 그 모든 것은 우리에게 빛을 잃게 된다면, 그리고 진정 그 주님이 지금 우리의 가슴을 애태우게 하는 사모하는 이가 된다면, 그의 열심이 이 일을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 주시기를 그 안에서 기원하렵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이십팔 일 나의 주님 안에서.